느헤미야 일 장 십일 절 말씀 가지고 그 형통이란 무엇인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성경을 읽다 보면 성경 인물들을 만납니다. 그래서 그 성경 안에 나오는 인물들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다 다릅니다. 어떤 분들은 모세를 좋아하고 어떤 분들은 엘리야를 좋아하고 또 어떤 분들은 베드로를 좋아하고, 제가 성경에서 만난 인물들 가운데 가장 매력 있는 그 한 사람을 꼽으십시오라고 말하면 저는 느헤미야를 꼽습니다. 왜냐하면 느헤미야는 정말 매력적인 사람입니다. 느헤미야가 성전을 성, 그 예루살렘 성벽을 오십이 일 만에 건축했다라고 하는 그 굉장히 뛰어난 리더로서만이 아니라 그 탁월한 리더십을 가졌지만 동시에 그 동네 아저씨같이 따뜻한 마음을 가졌습니다. 가난한 사람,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돌볼 줄 아는 사람이었었고, 위기 앞에서 사자 같은 리더십을 가졌었지만 자기가 마땅히 해야 될 일들을 다 마치고 소리 없이 사라지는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느헤미야는 느헤미야서를 통해서 분명하게 전달하려고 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예루살렘 성벽을 오십이 일 만에 건축했다라고 하는 예루살렘 성벽 일치가 아닙니다. 그 느헤미야, 느헤미야는 느헤미야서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 일을 어떻게 하셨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어떻게 그 성벽을 통해서 성벽 재건을 통해서 나타내셨는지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느헤미야가 말하고 있는 형통은, 그는 형통한 사람이었고 형통을 말하지만 느헤미야가 말하는 형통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이해하고 있는 형통과는 조금 다른 의미입니다. 느헤미야가 말하는 형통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느헤미야가 말하는 그 형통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더욱더 닮아가고 또 주님 앞에서 어떻게 형통한 삶을 살아가는지 그 열세 주 동안 열세 번에 걸쳐서 같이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 그 느헤미야의 형통을 재조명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그 제가 형통이라는 주제로 느헤미야서를 이렇게 쭉 보게 된 이유 가운데 한 가지는 그 한국 분들이, 뭐 외국에 계신 분들은 좀 덜 하지만 그 형통이라는 말이 prosperity라고도 번역을 할 수 있고 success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대개 보통 우리가 prosperity, 번영했다라는 말로 우리가 보통 통상적으로 사용을 하는데, 이 형통이라는 단어가 서구 사람들이 이해하는 거랑 한국 사람들이 이해하는 단어는 좀 달라요. 특별히 교회 안에서 이 형통이라고 하는 단어를 우리가 이해할 때 오해되어지는 부분이 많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좀 제거되고 성경이 말하는, 느헤미야가 말하는 형통을 어떻게 이해해야 될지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그 도표 여러분들이 보게 되시면 그 한국 종교 연감 통계에 따르면 개신교회는 두 번의 큰 성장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천구백 년대 동안, 천구백 년부터 천구백십 년 동안 육백오십구 퍼센트라고 하는 정말 상상할 수 없는 기록적인 성장을 했었고요. 그 두 번째 시기가 천구백육십 년부터 칠십 년까지 이백 퍼센트, 그리고 칠십 년부터 팔십 년대까지 백이십사 퍼센트의 성장을 기록을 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큰 개신교의 두 번에 걸친 성장의 배경을 여-, 이렇게 찾아보면 각기 상황은 다르지만 나름대로 공통점이 한 가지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천구백 년대 초에 한국의 상황은 그 점점 국운이 쇠해지는 시기였었어요. 일제 강점기에 들어가서 나라의 소망과 나라에 대한 기대치가 없어졌던 그 시기에 교회 가운데 대부흥이 일어나고요. 그리고 그 시기에 교회는, 한국 교회는 회개하는 운동이 벌어져요. 그래서 그 평양에서부터 시작해서 뭐 북한, 남한, 뭐 지금은 나눠졌지만 그 당시에 조선반도 전체에 걸쳐서 부흥과, 그러니까 교회의 부흥은 무엇을 말했느냐면 회개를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죄인이라고 하는 회개와 자복하는 사건이 그러니까 한국 전체를 휘집었다라고 생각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각 교회마다 육백 퍼센트의 성장은요, 백 명이 모인 교인들은 육백 명이 됐다라는 이야기고요. 천 명이 모인 교인 교회는 육천 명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그 당시 큰 인구가 그렇게 대도시에 집중되지 않았었으니까 마을마다 도시마다 이런 큰 성장이 일어났다라는 것은 한국 전체에 정말 큰 부흥운동이 일어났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일어났던 부흥운동은 약간 달라요. 왜냐하면 육십 년대가 어느 시기냐면 한국전쟁이 끝나고 난 다음에 한국 상황이에요. 뭐 참전했던 십육 개국의 병사들이 돌아가면서 그런 얘기를 했다라고 해요. 어떤 얘기를 했냐면 대한민국에 소망 없다. 대한민국에 희망이 없다. 왜냐하면 그나마 남아있던 기관시설이 삼 년 전쟁하는 동안에 다, 다 무너졌어요. 뭐 북한 남한은 할 거 없이 전부 폭격당해서 한국 땅엔 정말 남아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러면서 그들이 그런 거예요. 이 나라에 무슨 소망이 있을까? 그 당시 한국전쟁이 끝나고 난 다음에 한국은 아프리카에 사는 가난한 사람보다도 더 가난했던 나라예요. 그 가난했던 그 한국이 근대화를 시작을 해요. 그 천구백육십일 년 그 당시에 국민소득이 육십오 달러였는데 돈을 빌려서 나라의 기관사업을 일으키려고 하니까 아무도 돈을 빌려주는 곳이 없었어요. 천구백육십일 년에 서독으로부터, 그 당시 나눠졌던 서독으로부터 삼천만 달러를 빌려오는데 차관으로 보증을 그, 그 채권에 대해서 보증해 줄 수 있는 어떤 방법이 없어서 그때 생각해낸 방법이 그 서독으로 그 광부 오천 명 그리고 간호사 이천 명을 서독에 보냈어요. 그리고 이 사람들 칠천 명의 노동자들이 삼 년 동안 일할 것을 그 송금 받잖아요. 돈을 송금 받는 것을 보증 삼아서 그 차관의 담보물로 돈을 빌렸어요. 그리고 고속도로를 건설하고 그 당시 그 서독의 총리였었던 에르하르트 총리가 박정희 대통령에게 그런 주문을 했어요. 나라가 발전하려고 하면 고속도로를 세워야 됩니다. 그리고 제철소, 석유화학, 조선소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조언을 따라서 이런 공장들을 짓는데 한국에 돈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 우리가 잘 아는 한일협정으로 돈을 빌려왔었고, 그리고 베트남 전쟁 파병으로 돈을 가져와서 대한민국을 건설을 했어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기적적인 경제 성장을 이루긴 했었었지만 그 뒤 이면에 보면 그 나라적으로 굉장히 어려웠었던 시기였었고, 그리고 또 이런 빠른 경제 발전 때문에 인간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인권, 그리고 인간다움, 그리고 노동자의 삶 전혀 생각할 수가 없었어요. 한편으로는 경제 성장이 급속히 이루어지는데 다른 한편으로는 그 경제 성장에서 멀어진 사람들이 느꼈던 소외감들이 정말 팽배했어요. 바로 이때 교회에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을 해요. 그리고 교회는 무엇을 얘기했느냐 하면 교회에 오면 구원받으면 우리가 부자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들 그 당시에 전쟁이 끝나고 난 다음에 제일 한국 사람에게 힘들었던 거는 배고픔이었거든요. 쌀밥. 그리고 우리 학생들 그런 얘기 들으면 상상하지 못했겠지만 쌀밥에 고깃국. 그리고 더 큰 소망은 내가 기르고 있는 내 자녀들이 교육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가난했던 우리 부모들이 내 자녀가 대학에 가서 대학을 졸업하는 것이 그들의 유일한 소망이고 꿈이었었어요. 모든 걸 다 올인했어요. 그리고 교회 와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교회는요, 그 당시 육십 년대, 칠십 년대 교회는 교회가 아니라 기도원이었었어요. 새벽에도 기도했고요, 아침에도 기도했고, 저녁에도 기도했고, 그리고 그 강렬한 열망에 의해서, 그 강한 기도에 의해서 하나님이 정말 한국을 놀랍게 놀랍게 축복해 주셨어요. 그리고 그런 축복이 이루어지는 현장에서 그 교회에서 나온 단어가 뭐였느냐 하면 축복이라는 단어였었고요. 그 당시 미국에서 유행했었던 번영신학, 그 Prosperity Theology라고 하는 번영신학이 말했었던 적극적인 사고방식이 그 당시 한국 사람들에게 그리고 한국 교회의 키워드였었어요. 그래서 뭘 착각을 했느냐 하면 그 당시 한국 교인들이 배고픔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강렬한 축복을 이 번영신학에서 말했었던 이 형통, 거기서 형통을 말하거든요. 그 형통이라는 단어로 대체를 했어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형통, 그러면 어떤 생각을 하느냐 하면 만사형통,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바라는 것들이 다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나의 소망, 나의 소원, 내가 간절히 바라는 내 질병이나 아픔이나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지는 기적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형통 이꼬르 기적이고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는 것이 우리 삶 가운데 어려움이나 걱정이나 근심이 없는 정말 행복한 삶이 되어지는 것이다라고 우리는 이해해 왔어요.
그런데 느헤미야가 말하는 정작 형통을 보게 되어지면 그 형통의 의미는 약간 달라요. 형통이라는 단어를 사전에서 찾아보면 온갖 일을 온갖 일이 원하는 뜻과 같이 잘 되는 것이라고 사전에 설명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원하는 모든 일들이 성공하거나 번성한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형통은 내가 바라는 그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만이 아니고요. 그런 경제적인 개, 그 부의 개념을 넘어서 성공, 기쁨, 건강 이 모든 것들을 전부 다 어우르는 말이에요. 한마디로 말을 하면 성경에서 말하는 형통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축복이라는 단어와 달라요. 성경에서 그 형통이라는 단어가 여러 가지 나오는데 그 번역된 말이 성공, 번역, 발전, 진보, 힘차게 온다, 돌파한다라는 다양한 표현으로 번역이 되는데 한 번도 이 형통이라고 하는 이 단어 체라흐가 축복, blessing이라고 번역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성경은 분명하게 축복과 형통을 나누어요. 그런데 우리들의 일반적인 개념 가운데는 축복이 형통이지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성경에서 어떻게 축복과 형통을 나누냐 하면 축복은 하나님이나 지도자나 아버지에 의해서 일방적으로 선포되어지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물론 축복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 안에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전제 조건이 따르긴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셔, 사람이 지도자와 모세와 아버지가 우리를 축복하셔 라고 하는 그냥 선포의 의미예요. 그런데 형통은 그런 선포가 아니고 이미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하나님의 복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이루어지는 것들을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형통은, 축복은 어떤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해 주셨다라고 하는 결과예요. 결과. 그런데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느헤미야가 말하고 있는 형통은 움직이는 단어예요. 완료된 게 아니라 계속 진행되고 있는 것이고요. 과거에 일어난 사건이 아니라 오늘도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는 사건이에요. 이 형통을 가장 잘 말하고 있는 그 사람이 여호수아예요. 여호수아 일 장 칠 절과 팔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여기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던 이 형통이라고 하는 단어는 뭐냐 하면 네가 형통할 거야, 내가 너를 축복할 거야 라고 하는 어떤 단정적인 의미가 아니라 내가 너한테 말했던 말씀을 지키고 읽고 묵상하고 그 가운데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면 그 다음에 너의 삶이 평통해질 거야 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형통은 언제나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면 미래를 향하고 있어요.
오늘 머무른 상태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형통하기 때문에 그 형통한 데에서 무엇을 만들어내고 열어내고 무언가 그 펼쳐내는 미래지향적인 단어라고 하는 것이에요. 오늘 느헤미야가 그 이해했던 형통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거예요. 그 느헤미야는 이 형통을 어떻게 시작하냐 하면, 여러분들이 느헤미야서를 쭉 읽어가다 보면 일 장에 그런 얘기가 나와요. 느헤미야의 종, 그 동생이 예루살렘에 있다가 형한테 달려와요. 형이 수산궁, 그 페르시아의 수산궁의 겨울궁전에 있어 그 술 맡은 관원으로 일하고 있었는데 그 동생 하나니가 와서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하면, 형님 큰일 났습니다. 뭐가 큰일 났는데, 예루살렘 그 성전이 건축이 되었어요. 그리고 성전이 건축되고 난 다음에 이미 시간이 많이 지나고 난 다음인데 큰일 났어요. 뭐가 큰일 났니 그랬더니 예루살렘 성전은 건축이 되었는데 예루살렘 가운데에 있는 성전을 둘러싸고 있는 예루살렘 성벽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 성벽이 완성되지 않아서 그 예루살렘 성전 안에 온갖 들짐승들, 온갖 잡동사니들이 다 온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생각할 때 예루살렘 성전에 오물, 배설물이, 그 짐승들이 가서 배설물을 놓고 그리고 성전에 아무나 출입한다는 건 상상할 수 없는데, 그 성전이 처음엔 감격적으로 만들어졌었지만 그 성전이 성전의 기능을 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그 사실을 그 지금 그 수산궁에 있는 그 이 느헤미야한테 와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한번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느헤미야가 왕의 술 맡은 신하예요. 물론 신임을 받는다고는 하지만 그 상황에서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아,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져서 예루살렘 성전이 완성되었지만 그 성전이 그냥 그렇게 그냥 사람들에게 유린되어지는 거 안타깝죠. 마음이 아프죠. 그런데 그걸 나보고 어떻게 하라고. 그러니까 느헤미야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런데 그 동생이 자기한테 들려줬던 그 말을 듣고 난 다음에 느헤미야의 마음 가운데 애통하는 찢어지는 마음이 들기 시작한 거예요. 어떻게 하지? 예루살렘 성벽이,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하나님의 성전이 회파되고 무너지고 깨지고 엉망진창이 되었다라는 그 소리가 느헤미야의 마음을 후려쳤어요. 그 소식을 듣고 난 다음에 느헤미야가 뭘 하기 시작하냐 하면 아침, 점심, 저녁 금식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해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형통이라고 하는 단어가 무언가 막 열리고 확장되어지고 무언가를 새롭게 하는 것이니까 굉장히 우리 귀에 좋게 들려요. 그런데 그 형통이 시작되어지는 시작점은요, 어디부터 시작되는 거냐 하면 내가 바라보는, 내가 처해 있는 그 현실이 안타까운 거예요. 그러니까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이 회파되었다라는 그 소식을 듣고 그의 마음이 찢어질 정도로 마음이 아팠어요. 어떻게 이 지경이 됐지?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졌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이런 일들이 벌어졌지?
하나님이 그 은혜로 성전이 세워졌는데도 불구하고 성전이 계속해서 성전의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는 이 상황을 어떻게 하지? 마음 가운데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런데 그렇게 기도했었을 때 느헤미야의 마음 가운데 어떤 소망이 일기 시작하냐 하면, 내가 저 예루살렘 무너져 있는 성벽을 수축하면 안 될까라고 하는 전에 한 번도 생각하지 못했었던 비전이 그의 마음 가운데 들어오기 시작한 거예요. 형통이라는 단어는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형통하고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해서 내 삶에 무언가 변화가 일어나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이 형통은 어디서부터 출발하는 거냐 하면 내 삶 가운데, 내 주변 가운데에 있는 애통함이에요. 우리가 지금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 있죠. 뉴질랜드를 바라보면 뉴질랜드 안에 뭐 번영하고 뉴질랜드 안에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겠지만 동성애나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로 인해서 이전과는 다른 세, 그 모습들이 벌어져요. 만약에 그 모습을 보는데 내 마음 가운데 그 모습이 정말 슬퍼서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예동교회를 바라보는데 예동교회 어떤 한 성도, 예동교회에 속해 있는 어떤 한 집사님, 예동교회에 속해 있는 한 청년을 이렇게 보는데 그 그를 생각하고 그를 왜 기도하는데 내 마음 가운데 견딜 수 없는 애통함과 그를 향한 사랑과 은혜가 내 안에 쏟아져요. 그러면은요, 하나님이 하나님을 향해서 내게 주어져 있는 환경 가운데 애통하는 우리들을 향해서 그냥 놔두지 않으시고 그 애통하는 사람에게 무엇을 열기 시작하냐 하면 그 애통하는 모습을 변화시키고 바꿀 수 있는 무엇인가를 열어주기 시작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비전이에요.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을 향한 하나님의 긍휼함과 자비하심을 구했었던 그 눈물 가운데서 무엇이 찾아오기 시작하냐 하면 비전이 그의 마음 가운데 찾아오기 시작해요. 그리고 그 비전을 품고 기도하고 준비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비전이 결국 하나님께서 빛을 비춰주시고 열매를 맺어서 예루살렘 성벽을 오십일 일 만에 건축하는 놀라운 사건으로 벌어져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하게 느헤미야가 말한 이 형통이 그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형통과 다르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 하면, 여러분 생각해 보실래요? 느헤미야가 오십이 일 만에 예루살렘 성벽을 건축을 했어요. 이것은 기적이에요. 지금도 그렇게 할 수 없고요. 그 당시 옛날의 건축 방식으로 오십이 일 만에 열두 개 구역으로 예루살렘 성벽을 건축한다는 사실 자체가 기적이에요. 어떤 일이냐면 그 놀라운 일들을 행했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의 스포트라이트를 느헤미야가 받았어야 돼요. 어, 느헤미야 너 대단한 사람이야. 너 리더십이 있어. 탁월해. 느헤미야가 오십이 일 동안 성벽을 건축하는 동안에 그 여러분들이 느헤미야서를 자세히 읽어가다 보면 그가 경험했었고 그가 만났었던 위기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처음 시작부터 그 성벽을 완성할 때까지 주변에 있었던 사람들, 외부의 공격, 내부의 공격, 내부의 분열, 여러 가지 불평, 불만들 수도 없이 일어나는데 그 순간마다 느헤미야가 찾아갔던 곳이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하나님이 나에게 맨 처음에 주셨던 그 비전을 붙잡은 거예요. 그러니까 느헤미야 형통의 시작, 느헤미야가 이렇게 놀라운 일들을 만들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던 그 비전이 내 마음 가운데서 사라지지 않았던 거예요. 사람들은 그래요. 위기의 순간이 다가오고 어려운 순간이 다가오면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어디로 가야 되는지조차도 잃어버릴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런데 내가 하나님께 부여받은 비전과 하나님께서 내게 주셨던 말씀이 어디에 있는지를 잊지 않으면 그 위기의 순간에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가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느헤미야 형통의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그 위기의 순간마다 느헤미야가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고 찾아갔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느헤미야가 그 형통을 이루고 난 다음에 보여줬던 태도 가운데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우리는 보통 그런 생각을 해요. 예루살렘 성벽을 건축하자라고 하는 목표가 생겼으면은요, 목표를 향해서 올인하잖아요. 그리고 그 목표가 이루어지고 난 다음엔 허탈해지기 시작해요. 이것을 우리가 보통 슬럼프라고도 얘기를 하고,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을 이루고 나면 그 뭐라고 말할 수 없는 성취감들이 이렇게 몰려들거든요. 그래서 그, 그 다음엔 어디로 나가야 되는지라고 하는 것에 대한 그 미래에 대한 상실감이 우리 안에 올 수도 있는데, 느헤미야가 어떤 상황이든지 자기가 어디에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잊질 않아요. 제가 느헤미야서를 읽으면서 가장 느헤미야를 통해, 느헤미야에게 반했던 것은 뭐냐면, 오십이 일 만에 성벽이 건축되어서 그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그 축하하는 그 낙성식 비슷한 것들을 해요. 성전이 완성이 되고 난 다음에 축하하는 것처럼. 그런데 그 성벽이 이루어져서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사람들, 주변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이 와서 축하를 하는데 느헤미야가 그 축하의 현장에서 사라져요. 그러니까 예, 요즘처럼 그 예루살렘 성벽이 완성되었다라고 해서 뭐 자리를 만들어 놓고 모두가 축하하는 단상을 만들어 놓았는데 느헤미야가 그 자리에 보이지 않아요. 느헤미야가 뭘 알았느냐 하면 이 성벽 재건이, 성벽이 이루어진 이 사건이 누구로부터 어떻게 왔는지를 안 거예요. 그러니까 느헤미야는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비전을 어디 안에서 해석을 했느냐 하면 그, 그 비전이 이루고자 하는 목표와 결과가 무엇인지를 알았어요. 그러니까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벽만 건축하려고 했던 것이 아니고요. 그 성벽이 건축이 되어지면 성벽이 건축되어졌기 때문에 예루살렘 공동체가 하나님 안에서 살아날 것인 것을 보은 거예요.
예루, 그 느헤미야가 건물의 완성이 그의 목적이 아니라 예루살렘 성벽이 건축되어지고 난 다음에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그것을 통해서 예루살렘 공동체가 회복되는 것을 봤기 때문에 그 느헤미야에게 예루살렘 성벽이 건축된 것이 완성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는 것들을 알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형통이라고 하는 개념을 말하고 느헤미야의 형통을 말씀드리는 것 가운데 한 가지는 뭐냐면, 우리가 생각하는 보통 형통이라는 것이 나의 소원과 나의 꿈을 이루는 것이 아니고요. 성경이 말하고 있는 그 형통의 의미는 내가 이루는 그 형통함, 내가 이루는 성공 안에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과 나와 우리 주변 여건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전파되어지고 나누어지고 이야기되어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형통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요. 어떤 에너지냐 하면 새로운 일들을 시작하는 에너지가 있어요. 예루살렘 성벽이 건축되어졌기 때문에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 그것이 이루어지고 형통해졌기 때문에 그 형통을 통해서 새로운 일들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변화와 변혁이에요. 오늘 예배에 참석하는 우리 그 예동교회 장년부, 특별히 우리 청년들, 학생들 안에 제가 그 느헤미야가 말했었던 형통이 우리들 안에서 일어나지기를 바라요. 내가 왜 공부해야 되는지, 우리가 왜 예동교회에 출석해야 되는지, 그리고 내가 왜 이런 일들을 해야 되는지 그 의미가 하나님 앞에서 비전으로 바뀌어야 되는데 그 비전이 그냥 가만히 있을 때 바뀌어지는 게 아니고요. 고난과 어려움의 현장이 올 때 그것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우리 안에 분명해져요. 그리고 그 어려움이 올 때 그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그것을 붙잡으셔야 돼요. 그리고 그것을 붙잡고 잉태하는 순간 형통이라고 하는 그 씨앗이 우리 안에서 자라서 우리의 형통을 통해서 나와 우리 주변에 있는 보이는 건물이 자라는 게 아니라 그 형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하는 그 메시지와 은혜와 축복이 벌어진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한국교회가 은혜를 받았어요. 한국교회가 축복받았어요. 전 세계에서 유례를 알 수 없는 어마어마한 축복, 그리고 교단별로 제일 큰 교회가 한국교회 안에 들어왔어요. 교회가 건축되어지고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그것이 교회의 꿈이었어요. 그런데 다음 메시지가 사라지기 시작했어요. 형통은 그것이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계속해서 앞으로 가요. 무슨 말씀인지 가세요? 우리가 살아, 우리가 이야기하는 축복과 성공이라고 하는 단어는 그것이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아, 되었어라고 하는 어떤 한 그 중단되는 시점이 보이는데, 성경이 말하고 있는 형통은 그 성공과 보여주는 축복과 결실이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그것 때문에 계속해서 나아가는 무엇인가가 보인 거예요. 한국교회 성장이 멈춘 것 언제부터냐 하면 교회가 가장 부흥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교회로 모여들었던 팔십 년대 후반부터 어떻게 말하면 교회에 나와서 가난과 배고픔과 내 자녀를 잘 키워야 된다라고 하는 우리의 소원이 어느 정도 이루어지고 난 다음부터 어디로 가야 되는지 방향을 잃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이제 이십 년, 삼십 년이 오면서 교회가 죽었다, 교회가 어려워졌다, 교회가 쇠퇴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그런 말들이 한국 교회 곳곳에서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어쩌면 이것이 한국 교회만이 아니라 지금까지 세계사를 통해서 교회가 부흥하고 교회가 쇠퇴하고 또 하나님의 나라가 흥했다가 하나님의 그 나라와 은혜가 이렇게 쇠퇴했었던 모든 사이클이 이렇게 똑같다라고 하면 그 하나님의 은혜의 정점, 하나님 축복하셨던 그 정점에서 우리가 찾아야 되는 단어가 뭐냐 하면 형통이라는 단어예요. 형통이 하나님 안에서 내가 오늘 받은 이 축복의 의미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게 되어지면 그 다음 단계로 갈 수 있어요. 느헤미야의 형통이 우리와 달랐던 것은 뭐냐면 그것을 알았어요. 예루살렘 성벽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았던 거예요. 이게 나의 공적이나 그, 그 예루살렘 성벽을 건축하는 데 방해했었던 산발랏과 도비야의 어마어마한 계략과 모략을 이겼다라고 하는 성취감이 아니라 이것이 완성되었기 때문에 이 완성된 것들이 무엇을 향해 나가야 되는지 보여주고 알려주었다라는 것이에요. 제가 형통이라는 주제를 그 여러분들에게 말씀하겠다라고 마음먹은 이유 가운데 한 가지는 뭐냐 하면, 예동교회가 이제 움찔움찔하고 일어서는데 일어서려고 하는 동기가 뭐 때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동교회를 축복하셔야 되는 이유, 그리고 예동교회를 통해서 예동교회에서 그 신앙생활하는 여러분들 각자 각자 개개인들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당신의 이유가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나의 꿈의 성취만이 아니라 그 꿈의 성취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실 일들, 주님이 나의 주인 되어서 당신의 꿈을 이루시고 그 비전을 통해서 무언가 내일을 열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 드려요. 위기는 기회예요. 내 마음에 애통하는 순간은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 만날 수 있는 정말 좋은 시점인 것이에요. 혹시 여러분들 삶 가운데 위기가 있다라고 하면 기도하셔야 되고요. 주님께 받은 그 비전이 내일을 여는 새로운 소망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해요. 그래서 예동교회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형통이 이루어져서 그 예동교회를 통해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펼쳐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많은 사람들은 느헤미야의 형통을 주목하지만 그 형통의 시작은 예루살렘이 황폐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말하는 동생의 메시지부터 시작했습니다. 아무도 예루살렘의 황폐함을 안타까워했지만 그 상황에 대해서 슬퍼하거나 그 상황에 대해서 마음을 찢고 주님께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애통하는 사람, 하나님 앞에 마음을 찢는 사람, 그 사람이 리더입니다. 그 사람이 몸된 교회를 이끌어갈 수 있는 리더이고 또 이 나라를 이끌 수 있는 리더이고 이 세상을 움직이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든지 소식을 전해 듣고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질 때 하나님을 향해 애통하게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그 애통함 가운데서 만들어지는 비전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시는 형통이 우리 삶 가운데 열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형통은 역동적인 에너지가 있습니다. 무엇을 향해 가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해주고 있는 살아있는 당신의 말씀이고 축복인데 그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넘쳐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